일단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서 머리에 열이 나고 입은 바짝바짝 마르고 온몸에 힘이 들어갑니다. 반대로 부교감신경인 위장은 움직임을 뚝 멈추게 되죠. 스트레스가 한동안 지속되면 스트레스가 해결된 뒤에도 위는 이미 기능이 떨어지고 약해진 상태로 스스로 치유되기까지 무려 삼 년이 걸립니다. 위장병의 원인을 음식에서 찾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상 대다수가 신경성 위장병이라는 것입니다. 기능이 떨어진 위장을 빠르게 회복시키려면 제일 먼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하고 다음으로 위장 강화 수칙을 실천합니다. 첫 번째, 식후 십에서 이십 분 가볍게 걷기. 식사 후 가만히 앉아서 쉬게 되면 위장도 함께 휴식을 취합니다. 음식물이 소화되지 않고 위산은 역류하게 되면서 소화불량과 역류성 식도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포도당이 지방으로 바로 전환돼 체지방이 빠르게 쌓이므로 비만 가능성이 크게 증가합니다. 두 번째, 위 점막을 재생하는 식품 섭취하기. 위는 자율신경계이므로 억지로 운동을 시킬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위 점막 재생 호르몬인 프로스타글란딘 분비를 촉진하여 위장관의 불편감을 더 빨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에 들어있는 비타민 유가 그 역할을 합니다. 더 빠르고 강력한 효과를 원한다면 영양제를 먹는 것도 좋습니다. 가스트로 그린세라 성분은 즉각적, 장기적인 효과가 모두 있어서 전문가들이 위장약의 안전한 대체제로서 권장합니다. 가스트로는 대두 발효물에서 추출했고 그린세라는 본초 강목에도 등장한 인동덩굴 꽃봉오리 추출물로서 십 분 이내 속쓰림 완화 확률 오십 퍼센트 및 팔 주 후 위장관 증상 척도 위약의 두 배 개선 등 명확한 임상 연구가 있는 성분들로 유명합니다. 세 번째, 위장의 나쁜 식품 피하기. 라면은 위장에서 두 시간 이상 지나도 소화가 되지 않는다는 하버드 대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위장은 짠 음식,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에 쉽게 손상됩니다. 과식은 위장의 과부하를 일으킵니다. 위 건강 세 가지 습관만 바꿔도 좋아집니다.